6배율 개꿀?
어, 고마워, 선배. 그거 나를 위한 6배율인 거지?
응. 너한테 비틱하기를 위한 6배율이야. 고맙다고? 그래. 잘 받아라. 내 비틱.
아, 그거 아니지.
<laughs>
비틱 선수네, 선수. 나이스 삼갑바! 선배, 나 삼갑바 먹었다.
뭐야, 나를 위해서 먹어준 거야?
그렇지, 선배 비틱을 위한.
고마워. 설마 나랑 같은 말을 안 하겠지?
아니, 선배 비틱을 위한. 어, 아니야, 같은 말 할 거야.
어? <laughs> 아, 노잼.
<laughs>
아, 노잼.
어, 아니야, 선배 다 웃었어. 맨날 노잼이라면서 웃고 있어.
<laughs> 아, 너 나랑 같은 말을 하면 어떡해?
어, 선배 입꼬리 안 내려간다.
자기 말로 말해야지.
어, 어.
아, 아닌데.
<laughs>
아닌데. 입꼬리 내려갔는데.
아, 잠깐만.
<laughs> 아닌데. 안 올라갔어. 네 목소리 아닌데.
올라간다, 올라간다. 억지로 올라간다.
아니, 이렇게 올라가는 목소리가 아니잖아. 매너자 매너자네 그냥. <laughs> 그렇게 웃겨?
아, 웃겨. 죽을 뻔했어, 진짜.
<laughs>
방금 너무 웃겼어. 순간 진짜 미친 줄 알았어.
<laughs> 아닌데 입꼬리 안 올라갔잖아 이거. 음. <laughs>